미국 주식 통해서 우리 장 투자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 김권진 팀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미국 시장은 관망세가 짙은 가운데 실적에 따라서 크게 오르거나 떨어지는 기업들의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자세한 시장 상황 첫 번째 이슈부터 만나보도록 하죠. 오늘 정말 많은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그중에서도 UPS, 사실 어제 저희가 택배업계들 실적 잘 나올 것이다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오늘 미국 시장에서 호실적 기록하면서 정말 크게 뛰어줬습니다. 아무래도 이 코로나19의 수혜를 두둑히 받았다라고 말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19 사태에서 정말 배부르게, 아, 배불리 먹었다, 배불러 라는 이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이 UPS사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만큼 택배 업계가 긍정적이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끝날까? 아닐 것 같습니다. 2분기, 3분기 그리고 아마도 쭉 이어질 확률이 좀 높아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 소비자들이 얼마나 편리하다라는 것을 알아버렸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동안에도 아, 이거 택배 붙이면 되지, 아, 이렇게 하면 되지라는 것을 너무도 알고 있었지만, 아, 이번에 많은 빈도가 더 높아지면서 아, 더 좋네, 더 좋다, 더 편하다라는 이런 편리성이 그리고 더 편의성이 훨씬 더 많이 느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한 것에 따라서 당연스럽게 실제로 같이 따라오는 거 봐서 택배사들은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비대면 시장이 조금 멈추더라도, 이 코로나19 사태가 좀 멈추더라도 이 시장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사회적 현상이 아닐까라는 얘기를 해드리겠고요. 우리나라에도 대표적인 이런 택배사들 있잖아요. CJ 대한통운과 한진 같은 경우가 여기에 대표적인 수혜주가 될 수 있다. 그리고 택배 가격이 아직까지도 많이 높지 않습니다. 이 가격을 조금만 올리더라도 이 회사들의 이런 영업이익단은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이 될 확률이 좀 높다라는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실제 업계 관계자들도 이 이커머스 붐이 지속될 것이다라고 바라보고 있는데요. 여기에 팀장님께서는 이 비대면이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이 택배업계의 호황이 지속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이슈 넘어가 보도록 하죠. 또 다른 실적 발표 기업인데요. 신발 제조사죠. 크록스 역시 호실적 기록하면서 급등하고 또 52주 신고가도 경신했습니다. 사실 크록스 생각하면은 저는 약간 샌들 같은 모양의 신발이 많이 떠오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게 바로 그러한 이런 샌들 모양의 이런 신발이다라는 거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만큼 지금 현재 소매 업종이 상당히 크게 위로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주가의 흐름 자체도 지금 현재 소매 업종들이 참 긍정적인 모습이 계속해서 돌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신발뿐만 아니라 실제로 뭐 패션 부분 뭐 이런 부분도 지금 상당히 긍정적이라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 이러한 소매 판매들의 이런 관련된 업체들이 최근에 주가들도 어땠다? 강력하게 계속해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고요. 우리나라 뭐 패션이나 이런 거 하면 바로 여러분들의 LG 패션이 떠오를 거고 거기에 지금 현재 주식 바로 이 LF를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크록스 CEO는 직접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수요를 보이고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오늘 15% 급등한 이유는 앞으로 이 올해 전망에 대해서 상향 조정하면서 주가 자체도 강한 상승세 보였다는 점 함께 짚어드리고요. 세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만삭스가 디즈니를 top pick으로 선정했습니다. 사실 최근에 넷플릭스가 구독자 증가 추이가 조금 예상보다 부진하게 나오면서 주가 자체도 크게 하방 압력을 받았었는데 이제 그 자리를 디즈니가 대체할 수 있는 걸까요? 어떻게 보시나요?
대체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한 이런 추격자 역할을 하고 있는 듯하다라는 겁니다.
네.
어린 아이들이 있는 부모들은 정말 디즈니를 좋아한다라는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넷플릭스가 어느 정도를 장악을 한 건 분명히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올라갈 수 있는 룸이 넷플릭스가 조금 떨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디즈니 같은 경우는 우리 주식이 가장 좋아하는 바로 성장성에 대한 룸이 더 많이 남아있는 듯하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실제적으로 4월에서 5월 야 가입자 수 어떻게 돼라고 하면 넷플릭스보다는 이런 디즈니가 성장폭이 더 클 것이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고요. 이런 모습이 어느 정도 상당까지는 분명히 계속해서 디즈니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필요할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디즈니가 정말 빨리 달려가고 있는 중에 지금 현재 중이다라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모습에서 옆에서 그냥 웃고 있는 친구들 있죠. 바로 이 컨텐츠 업체들은 계속해서 웃고 있습니다. 야, 나 넷플릭스에 줄까요?
네.
디즈니로 줄까요? 다른 데로 줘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컨텐츠 업체들은 훨씬 더 기분이 좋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해드리겠고요.
아, 네. 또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올해 또 디즈니 플러스 애플 TV가 국내 출시를 앞둔 만큼 이렇게 되면 또다시 콘텐츠 업계들에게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당연히 좀 긍정적인 모습이 들고 있습니다. 바로 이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제일 콘텐트리 같은 이런 컨텐츠 업체들은 지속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실적 발표한 기업들 정말 자세하게 짚어봤습니다. 특히나 또 장 마감 이후에 실적을 발표한 기업 중에서 알파벳의 경우에는 유튜브 광고 수익으로 시간에서도 5% 넘게 올랐다는 점도 함께 짚어드리고요. 미국 시장 실적을 위주로 얘기 나눠봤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 시장에서 어떤 종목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장 관심주 현대제철이에요. 사실 어제 호실적 나오면서 엄청 올라줬거든요.
아, 네, 그렇습니다. 실적 거의 서프라이즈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시장에서 예상했던 거에 거의 더블이 나와버렸기 때문입니다.
네.
그만큼 철강이 지금 현재 정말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철강은 고로하고 전기로 이 두 가지 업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 현대제철은 고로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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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현재 끓고 있는 중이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이 상황도 좋고 앞으로의 상황도 좋아질 것 같다라는 겁니다. 주가의 흐름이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 같고 시장이 어제 좀 하방 압력을 받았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철강 업체들은 아니야, 우리는 너무 좋아라는 이런 분위기가 계속해서 돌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포스코 얘기를 좀 여러 번 해드렸었는데, 네, 그랬었죠.
어제 얘기를 우리가 나눠봤었죠. 네.
근데 오늘은 현대제철 2위 업체인 바로 현대제철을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주가에 대한 흐름도 좋아질 것 같고요. 2분기 실적까지도 계속해서 좀 긍정적인 이런 흐름이 좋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초호황기에 지금 현재 접어들었고 올해 내내 이런 모습이 나올 거다. 근데 언제까지 올라갈 건지는 지금 현재 뭐 4월에서 5월에 이런 계약을 얼마에 할 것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고 있는데요.
네.
5월 달까지도 4월보다도 5월에 더 이제 비싼 가격에 계속해서 계약이 되고 있다라고 지금 속속 들어오고 있다. 이 말은 숫자가 더 좋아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가격대가 언제 꺾이느냐 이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 지금 현재는 고고싱을 계속해서 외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히나 또 최근 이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원자재 시장의 강세와도 흐름을 같이 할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현대제철에 대해 자세하게 얘기 나눠봤고요. 지금까지 한국투자증권 김권진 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